안녕하세요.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실 자, 정말 귀한 차량은요. 자, 현대자동차의 신형 에쿠스 2014년 형식의 3.8 익스클루시브. 자, 거기에 신차 금액이 무려 9,300만 원 가는 차량인데, 이 차량은요, 실내에 크림 베이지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자, 거의 1,000만 원 상당의 시트가 튜닝이 되어져 있는, 자, 정말 대한민국에서 한 대 딱 있는 그런 3.8의 익스클루시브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이 병적 관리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단순 교환도 없고 1,000만 원대 만나보실 수 있는, 자, 정말 지금도 디자인적인 요소나 승차감적인 요소나, 자, 보시면 지금도 많이들 찾으시는 이유가 이 에쿠스의 이 LED 라이트가 들어가져 있는 익스클루시브 차량은요. 자, 정말 디자인적으로 지금도 정말 최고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지금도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1,000만 원대 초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 거기에 시트가 1,000만 원 정도 들어가져 있는, 자, 크림 베이스에 자, 퀄팅 나파가 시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는 정말 최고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요, 제목란에 더보기 딱 누르시면 판매 금액 나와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저희는 끝까지 영상을 말씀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영상 보시고 이 빠른 선택하셔서 정말 구하시기 힘든 시트 1,000만 원 들어가져 있는 에쿠스를 덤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정말 최고의 혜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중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판매하는 에쿠스 차량 오늘도 내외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 현대자동차의 신형 에쿠스 2014년 형식의, 자, 3.8 익스클루시브. 자, 신차 금액이 무려 9,300만 원 가는, 아주 그 당시에 고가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8 중에서는 가장 좋은 등급이죠. 3.8 익스클루시브. 자, 벌써 이 헤드라이트에서 풍기는 이런 이미지가, 자, 지금도 자, 굉장한 인기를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이 헤드라이트 요인과 함께, 그리고 이 세로 그릴, 자, 정말 지금 내놔도 디자인이, 정말 가장 무난하고 가장 멋스럽고 가장 좋아하시는 그런 아주 강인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ED 헤드램프와 함께, 자, 밑에도 LED, 이 안개등까지 LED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세로 그릴이, 자, 정말, 이 간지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14년 형식 이 에쿠스 자체가요, 2013년부터 페이스리프트된 차량이고, 그리고 2015년도까지밖에 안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이 페이스리프트된 차량 중에 정말 이 익스클루시브 차량은 정말 귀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실내가 자, 정말 기다렸습니다. 자, 대한민국에서 한 대 있을까 말까한, 자, 안에 크림 베이지 시트가 온갖 크림 베이지 시트로 다 변경을 했기 때문에 정말 럭셔리의 끝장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전면부 먼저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53부의 5072 베리굿카 실매물, 제가 직접 보유하고 매입한 차량으로서 자, 실매물, 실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면에는 자, 너무나 멋있는 얼굴, 자, full LED 헤드램프와 함께 LED 깜빡이, LED 안개등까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보넷은요, 에쿠스의 상징인 보시면 에쿠스 전용 엠블렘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인기 좋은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자, 지금도 꾸준한 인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에쿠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최고 상위 트림, 자, 3.8 익스클루시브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익스클루시브 모델은요, 자, 보시면 이제 고스트 도어가 앞뒤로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뒤쪽에도 스마트 키 버튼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휠도 깨끗합니다. 휠 자체가 안쪽으로 들어가져 있는 휠이기 때문에 거의 기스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에는 거의 70% 80% 이상 많이 남아져 있는 타이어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살짝의 기스 말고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에도 굉장히 많이 남아져 있는 타이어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뒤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에쿠스 로고와 함께 VS380, 그리고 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 브레이크 등이 자, 조금 더 럭셔리하죠. 면발광 소재의 강인한 그리고 시인성 좋은 면발광 소재의 그런 브레이크 등으로 체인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뒤쪽에 보여드리면 쪽에 마찬가지로 사고 이력, 침수 이력 없이 그런 깨끗한 상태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는 이게 트렁크 안쪽에 기본 순정 매트가 깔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풀리 쪽 같은데 요거는 제가 사오면서 안에 있기 때문에 구입해 가시는 분들이 필요하시면 나중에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트렁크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조석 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석도 자, 연식 대비 아주 깔끔한 상태. 자, 그리고 이 에쿠스를 타시는 분 자체가요, 다 거의 병적 관리에 아주 관리를 잘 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차는 실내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정말 병적 관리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쪽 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의 생활 상처 외에는 깨끗하고요. 그리고 자, 타이어도 한 50%, 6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쪽에도 보여드리면, 자, 앞쪽에도 기스가 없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50%, 60% 이상 굉장히 많이 남아져 있는 타이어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럭셔리의 끝판왕인 실내를 빨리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에서 딱 한 대 있는 자, 크림 베이지 시트와 함께 자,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는 아주 고급스러움의 끝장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여드리면 자, 너무나 예쁘죠? 자, 너무나 예쁜, 야, 정말 최고의 그런 럭셔리함의 끝판왕을 가지고 있는 에쿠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전면 부분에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먼저 보여드리면 메모리 시트가 기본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 자, 원래 그리고 이게 다 검정색 부분인데, 자, 보시면 이쪽은 이제 가죽으로 쌌고요. 밑에 보시면 이 크림 베이지 색으로 다 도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부분까지 다 도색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대시보드까지 다 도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까진 부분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 에쿠스의 고질병이죠. 자, 요거는 보시면 그래도 원래 고장이 나면 이게 복구가 안 되는데 보시면 그래도 상태가 좋은 것 같고요. 자, 이 시트 컨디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면 자, 크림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 자, 보시면 거의 깨끗하죠. 그리고 자, 에쿠스에 정말 잘 어울리는 이런 이 퀄팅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자, 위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전방 감지기, 미끄럼 방지, 전동 핸들, 열선 핸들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익스클루시브 모델은요. 자, 보시면 전자계기판이 적용이 되어져 있고 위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판매차 주행거리를 좀 보여드리면요. 자, 14만 5천 킬로를 운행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를 운행을 했고요. 자, 이 핸들도 보시면요. 자, 이런 에어백까지 다 도색을 하셨고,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자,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핸들 컨디션 또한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자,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그 당시에 이제 그 반자율 주행 가능한 이 스마트 임팩트 옵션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9.2인치 대화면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카메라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밑으로 보시면 프로토 공조기와 함께 자, 이 대형차 상징인 아날로그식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렉시콘 사운드와 함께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요. 이 에쿠스의 상징이죠. 전자식 기어봉이 위치해 있고 밑에는 DIS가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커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조수석 컨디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석 컨디션 굉장히 깨끗하죠. 자, 손상된 부분 없이 오염 없이 깔끔한 상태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도어 트림 쪽 보여드리면요. 운전석 쪽 조수석도 자, 정말 깔끔합니다. 자, 그만큼 관리 상태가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을 보여드리면요. 자, 너무나 예쁘죠. 자, 이 검정색에 이 크림 베이지 시트가 정착이 되어 있다는 게 정말 이게 성격이 깔끔하게 타시는 분 아니면 이게 정말 이런 시트 하시기가 쉽진 않은데, 자, 보시면 정말 깨끗해요. 제가 실내 클리닝도 안 한 차량인데도 자, 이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듀얼 모니터도 이 당시에는 옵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차 금액이 무려 9,300만 원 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 보여드리면, 자, 뒤쪽 통풍 시트, 양쪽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그리고 전동 커튼, 자, 릴렉스 버튼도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자, 장거리 운행하실 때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편안한 드라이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릴렉스 버튼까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도어 트림은요, 자, 깔끔하죠. 자, 그만큼, 자, 14년식 차량이지만요, 자, 컨디션 또한 정말 최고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에쿠스 차량은요, 정말 만나보시기 힘든 아주 귀한 차량인 만큼, 자, 영상 보시고 빠른 데 가서 이 좋은 차량에 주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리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오늘 만나보실 차량 현대자동차의 신형 에쿠스 2014년 형식의 3.8 익스클루시브, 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4만 킬로대 운행했고 시트 컨디션이 자, 정말 흠잡을 거 없이 아주 최고의 그런 시트가 사제로 적용이 되어져 있는 대한민국에서 딱 한 대 있는 그런 에쿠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컨디션 정말 최고라고 자부하고요. 이런 에쿠스는 만나보시기 힘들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빠른 선택 가서 이 좋은 차량의 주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이었고요. 다음 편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